짜자잔! 퍼미와 프랭크와 함께하는 창의융합 과학 프로그램 프랭크 사이언스 2.0. 여러분들과 함께 호기심 뿜뿜, 창의력 빵빵! 이렇게 멋진 창의융합 시대의 인재를 키워가는 프랭크 사이언스 세계로 함께 빠져들 닥터 랩이에요! 우후! 프랭크 사이언스 2.0은 과학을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도입 동화를 통해서 호기심을 자극하면서 다양한 문제와 상황 속에 과학적 원리를 적용하여서 정서를 조율하고 인지를 조율해가는 창의융합 튜닝 플레이 교수법과 적용시켜 더욱더 과학을 재밌고 다양하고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프랭크 사이언스 2.0의 차별화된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게 풀어갈 수 있는 스토리텔링 활동북. 두 번째 특징, 생활 속의 원리와 연계되어 있는 다양한 확장활동, 또 이 다양한 확장활동 중에서 만 3세인 아이들한테는 궁금해 궁금해 호기심 과학으로 풀어주고요. 만 4세에서는 원리과학을 통해서 발견하는 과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만 5세는 응용과학으로서 필요에 필요해 필요한 것을 가지고 과학의 원리를 통해 만들어내는 응용과학을 알 수 있는 단계별 발달 과정에 맞춘 내용들이 전개되고 있다는 점. 또한 개정누리 과정에서 추구하는 인간상 구현 중에 더불어 사는 사람이라는 구현을 이루기 위해서 생명 존중, 바른 인성, 아이들에게 바르고 따뜻한 인성을 심어주는 생태 프로그램도 우리 과학 속에 쏙쏙쏙쏙 숨겨져 있으니 놓칠 수 없겠죠. 네 번째, 우리 친구들이 단계별로 배우는 특징적인 내용 중에 탐험대장, 실험대장, 발명대장이 나와 있는데요. 이 탐험대장이 되고 싶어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멋진 탐험가 위인들의 이야기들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 실험대장이 되고 싶은 우리 친구들에게는 문제 속에서 실험을 통해 과학 발명을 한 여러 실험가들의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발명대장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는요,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발명했던 여러 발명가들의 이야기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과학이라면 나는 너무 어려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생님들에게도 다양하고 풍성한 교사 지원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창의융합 튜닝 플레이라는 교수법을 잘 접목시킨 빅 북 제시 자료를 통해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과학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빅 북의 제시자료 뒷면에는 선생님들이 쉽게 아이들과 과학 수업을 할 수 있도록 교사 지도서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도입 영상이나 원리송, 원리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과학적 원리를 쉽게 아이들이 그림으로 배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고요. 원리송 가사판을 원에 항상 비치하여서 아이들이 원리에 대해서 쉽게 이해하고 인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 누리과정에 맞게 과학적인 사고로 어떻게 월간으로 교육을 할 건지 월간 계획안도 준비되어 있고요. 아이들에게 다양한 과학적 경험을 주기 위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라 홀로그램 시어터와 홀로그램 카드를 통해 아이들이 재미있게 과학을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도록 수업의 흐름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수업용 PPT는 매월마다 제공되어지고요. 또 어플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양한 자료들을 언제든지 편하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점 아주 아주 유용하겠죠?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원에서 비대면 시대가 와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가정에서도 원에서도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랑 놀이랑 홈TV! 아이랑 놀이랑 홈TV를 통해서 레미 박사님과 퍼니 프랭크가 함께 과학의 원리를 더 쉽고 재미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의융합교육 전문산학협력단과 공동 개발한 프랭크 사이언스 1.0 퍼니와 프랭크 그리고 레미 박사님과 함께 재미있는 과학의 세계로 빠져보세요.